오늘 윤석열 정권의 국무총리실 산하 인사혁신처가 한상혁 방통위원장에 대한 청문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빠르게 한 위원장을 면직 처리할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예측입니다. 이는 명백히 방통위와 방통위원장에 대한 억지스러운 검찰 기소를 빌미로 합의제 독립기구인 방통위를 정치적으로 흔들고 나아가 공영방송 장악을 획책하려는 수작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한상혁 개인이 아니라 합의제 기구 방통위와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을 외치기 위한 자리입니다. 공영방송 흔드는 윤석열 정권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방통위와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예, 그럼 이제 한 분씩 발언을 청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김동훈 한국기자협회장님 말씀.
우리가 또다시 용산 대통령실 앞에 섰습니다. 요즘 윤석열 정권의 방통위 장악을 위한 이 행태를 보면 2008년 이명박 정권의 기시감이 듭니다. 2008년 이명박 정권 어떻습니까? KBS 정연주 사장 몰아내기 위해서 검찰과 감사원, 국세청, 온갖 권력기관을 다 동원했습니다. 그리고 KBS 이사회를 장악하기 위해서 이사들을 온갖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쫓아냈고 결국 정연주 사장과 신태섭 이사가 쫓겨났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법원은 정연주 사장과 신태섭 이사의 손을 들어줬지만 이미 정권은 끝난 다음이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방통위를 장악하려는 수순도 2008년 이명박 정권의 언론 장악과 아주 많이 닮았습니다. 방통위를 향한 수개월간의 대대적인 감사와 검찰을 동원한 압수수색, 그리고 한상혁 방통위원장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그리고 법원이 기각을 하니까 끝내 기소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 기소를 빌미로 한 면직 기도에 이르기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대대적인 감사 결과 어땠습니까? 별반 나온 게 없습니다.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 법원에 의해서 보기 좋게 기각됐습니다. 검찰의 공소장에는 핵심 혐의라고 할 수 있는 TV조선 재승인과 관련해서 한상혁 위원장이 점수를 수정하라고 직접적으로 지시한 정황조차 담겨있지 않습니다. 아직 법원의 유무죄 판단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기소하고 그 기소를 근거로 면직 처분까지 하려는 정말 지나가는 소가 웃을 짓을 하고 있습니다.
방통위는 독임제 기구가 아닙니다. 합의제 독립기구입니다. 방통위법에 따라서 신분을 보장받고 또 면직 규정 또한 국가공무원법과 별개로 따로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한상혁 위원장에 대한 면직을 밀어붙이려는 의도는 뻔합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부 여당에게 유리한 언론 환경을 조성하겠다라는 다분히 정치적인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방통위를 장악한 다음에 KBS 이사장과 이사들을 해임하고 또 MBC 방문진 이사장과 이사들을 해임해서 친여 성향의 이사들로 재편하겠다는, 그래서 KBS, MBC 공영방송을 장악하겠다라는 뻔한 속내를 내비치고 있습니다.